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레버파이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레버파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실 만큼 아실 텐데 지금 이제 상장된 이후로 비트가 이렇게 좀 꾸준하게 올라와 줌에도 불구하고 이 코인은 상승도 제대로 한번 못 해보고 끝없이 이제 이렇게 하락만 하면서 홀더분들 굉장히 물리시기만 하고 지금은 현재로서 상장 폐지썰까지 돌고 있는, 근데 너는 왜 이런 코인에 갑자기 집중하라고 하느냐 라고 하신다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지금 시장은 차트와 거시경제에서 움직이는 것보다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판이라고. 실제로 지금 이 코인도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곳곳에서 지금 포착이 되고 있고요. 매집 신호는 곧 무엇이다? 반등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저는 일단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반은 성공하셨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그만큼 자신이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름 예쁜 코인들 집어서 존버하고 승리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불장? 이제는 이렇게 세력들이 붙어있는 코인들이 불장 코인입니다. 결국 우리가 수익 보기 위해선 세력이 될 수는 없어도 최소한 세력이 붙는 자리에서 따라 붙고 세력이 내려오는 자리에서 따라서 내려와야만 이렇게 이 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돈을 받거나 멤버십 운영 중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영상 속에다가 모든 자리를 공유했으나 지금 타 채널이나 커뮤니티에서 너무 많이들 도용하셔가지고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입수한 이 세력의 자료에 의하면은 이 해당 코인의 경우 지금 자리에서 최소한 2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자료를 분석하면 지금 이 세력이 얼마에 사서 얼마에 나올지 지금 이 소수점 한 자리까지 예측이 가능합니다. 난이도가 쉽게 나와 있는 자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산이 힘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구독자분들 대신해서 이 분석한 자리 하나까지 모두 구독자분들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이번 불장의 승리자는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더 이상 이제 세력들에게 이제 빨래질 그만 당하시고 먹이사슬의 최하층에만 위치해 계셨다면 이제는 맨 위에서 포식자 위치에서 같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10원 한 푼 받지 않고 멤버십 강요도 안 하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라는 건 누구나 올 수 있지만 사실 그 기회를 잡는 건 구독자님입니다. 속는 셈 치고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5초에서 10초가 결국은 향후 5개월에서 10개월은 바뀌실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